그러나 윤리학은 그런 우연이나 그런 감상적인 마음씨에 대하여 아는 바가 없다. 또한 윤리학은 그처럼 빠른 시간의 개념을 가지지 않는다. 그 때문에 사태는 다른 외관을 얻는다. 윤리학과는 논쟁하는 것이 좋지 않다. 그것은 윤리학이 순수한 범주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윤리학은 경험에 호소하지 않는다. 경험은 대개 우스운 일 가운데서 가장 우스운 일이다. 그리고 사람이 경험보다 고차적인 것을 아무것도 모른다면 그를 현명하게 만들기는커녕 그 경험은 그를 오히려 미치게 한다. 윤리학은 어떤 우연도 모른다. 따라서 고백하게끔 되지는 않는다. 윤리학은 체면과 지위를 농담으로 돌리지 않는다. 윤리학은 유약한 영웅의 두 어깨에 거대한 책임을 지운다. 윤리학은 하나님의 섭리를 행세하려는 것을 참월이라고 탄핵하지만 또한 그의 고뇌로서 하나님의 섭리를 창조하려는 것도 탄핵한다. 윤리학은 현실을 믿을 것과 사람이 자기의 책임을 인수한 이런 얼빠진 고뇌와 싸우는 대신에 현실의 모든 압박과 투쟁하기 위해 용기를 가질 것을 명령한다. 또한 윤리학은 고대의 신탁보다도 신용이 없는 오성의 교활한 타산을 믿지 않도록 경고한다. 또한 시대에 맞지 않는 여러 아량에 대해서도 경고한다. 현실이 그것을 간섭하도록 해보라. 그때라면 용기를 보일 때다. 또한 그때에는 윤리학 자신이 모든 가능한 원조를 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층 더 심각한 것이 이 두 사람의 마음을 움직인다면 과제를 주시하고 진지하게 시작하려는 마음이 있다면 확실히 그들에게서 무슨 일이 생겨날 것이다.
그러나 윤리학은 그들을 도울 수 없다. 윤리학은 감정을 상한 것이다. 그것은 그들이 윤리학에 대해서 비밀을 가지기 때문이다. 즉, 자기 내의 추산과 위험을 무릅쓰고 관여한 비밀을 가지기 때문이다. 따라서 미학은 은폐성을 요구하고 이에 보답한다. 윤리학은 드러남을 요구하고 은폐성을 처벌한다. 그러면서도 때로는 미학 자신도 드러남을 요구한다. 영웅이 심리적 환각에 사로잡혀서 거의 침묵으로서 다른 사람을 구하고자 마음먹을 때에는 미학은 침묵을 요구하고 이에 보답한다. 이와 반대로 영웅이 그의 행위를 통해 타인의 생활을 방해하며 간섭할 경우에는 미학은 드러남을 요구한다. 이것으로서 나는 비극적 영웅의 입장에 선다. 나는 잠시 동안 에우리피데스의 아우리스의 이피게네이아를 고찰하고자 한다. 아가멤논은 이피게네이아를 희생으로 바치게 되어 있다. 그런데 미학은 다른 사람에게서 위안을 찾는 것이 영웅에게 합당하지 못한 한 아가멤논에게 침묵을 요구한다. 그와 동시에 그는 또한 부인네들을 걱정한 나머지 가능한 한 오랫동안 그것을 부인들에게 감추어야만 한다. 타면에서 그 영웅은 바로 영웅이기 위해서 크리템네스트라와 이피게네이아의 눈물이 그에게 마련하는 무시무시한 시련 가운데 빠져야만 한다. 미학은 무엇을 하는가? 미학은 하나의 도움을 가진다. 미학은 크리템네스트라에게 모든 것을 구해 바치는 늙은 하인을 마련하고 있다. 그래서 만사형통이다. 그런데 윤리학은 하등의 우연이나 늙은 하인을 손 가까이 못 가진다. 미학적 이념은 그것이 현실 속에서 묘사되자마자 스스로 모순에 빠진다. 그러므로 윤리학은 드러남을 요구한다.
비극적 영웅은 그가 어떤 심미적 환각에도 사로잡히지 않고 이피게네이아에게 독자적으로 그녀의 운명을 알려줌으로써 바로 그의 윤리적 용기를 표시한다. 비극적 영웅이 이것을 한다면 그는 윤리학을 위한 윤리학의 귀염을 받는 총아가 된다. 그가 침묵한다면 그는 그렇게 함으로써 타인의 운명을 보다 편하게 하리라고 믿고 침묵할 것이지만, 그러나 그가 그렇게 함으로써 자기 자신의 운명을 보다 편하게 만들기 때문에 침묵할 것이다. 그러나 그는 이 두 번째 동기에 구속되지 않을 것을 알고 있다. 또한 그가 침묵한다면 그는 단독자로서 그 책임을 인수한다. 이런 경우에 그는 자기의 밖으로부터 대두될지도 모르는 논란들을 무시하고 있다. 그와 같은 것을 그는 비극적 영웅으로서 할 수 없다. 그러기에 윤리학은 비극적 영웅이 항상 보편자를 표현하기 바로 그 때문에 그를 사랑한다. 그의 영웅적 행위는 용기를 요구한다. 그러나 그가 어떠한 반대라도 피하지 않는 것은 이러한 용기의 탓이다. 그런데 눈물은 확실히 강력한 설득의 수단이기 때문에 어떤 일에도 움직이지 않던 많은 사람들이 눈물에 의해 감동된다. 연극에서는 이피게네이아가 울 수 있도록 허용된다. 실제로 그녀에게는 옙다의 딸처럼 울기 위하여 두 달 동안 허락되어야 했을 것이다. 외롭지 않게 부친의 발뿌리에서 그리고 다만 울음뿐인 그녀의 모든 기술을 사용하여 그리고 감람나무의 가지처럼 무릎 꿇고 애원하면서 말이다. 미학은 드러남을 요구한다. 그러나 우연의 도움을 받는다. 윤리학은 드러남을 요구하며 비극적 영웅을 통해 그의 만족을 발견한다.
윤리학이 드러남을 요구할 때에는 엄격함에도 불구하고 인간을 어떤 위대한 것으로 만드는 비밀과 침묵이 본래부터 있음을 부인할 수 없다. 그 까닭은 바로 그것들이 내면성의 규정들이기 때문이다. 아모르, 연애의 신 아모르가 푸슈케에게서 떠날 때 그는 그녀에게 다음과 같이 말한다. 너는 한 아이를 낳을 텐데 네가 침묵을 지키면 신의 아이를, 그러나 네가 비밀을 폭로하면 사람의 아이를 낳을 것이다. 윤리학의 총아인 그 비극적 영웅은 한 순수한 인간이다. 그래서 나는 그를 또한 이해할 수 있고 또한 모든 그의 계획도 현실적인 것 가운데 존재한다. 한 걸음 더 전진하면 나는 부단히 역설과 충돌한다. 신적이건 혹은 악마적이건 간에, 왜냐하면 침묵은 그들 양자의 것이기 때문이다. 침묵은 악마의 매력이다. 침묵을 지킬수록 악마는 더욱더 무서워진다. 그러나 침묵은 또한 하나님과 단독자와의 상호협정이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이야기로 옮아가기 전에 나는 두세 사람의 문학적인 인물을 마법으로 불러내련다. 변증법의 힘으로 나는 그들을 발끝으로 세워놓는다. 그리고 나는 절망의 채찍을 그들의 위로 휘두르면서 그들이 계속해서 서 있는 것을 확실히 방해해서 될 수 있는 대로 그들이 불안에 쌓여서 이 일 저 일을 토로하도록 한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